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 VON 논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문점 선언에 대한 국회 비준 동의가 문제되고 있습니다. 저는 다섯 가지 점에서 이것이 부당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판문점 선언은 그 명칭에서 보듯 조약이 아니고 선언입니다. 헌법 육십 조에 따라 국회 동의의 대상이 되는 것은 조약뿐이고 국제법적으로도 구속력을 가지는 것은 조약뿐입니다. 선언은 조약과 현저히 그 지위가 다른 것으로 국회 동의의 대상조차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마 이러한 혼란은 북한의 비준이라는 용어 사용을 그대로 따라한 데서 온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우리와 달리 비준이라는 것을 장군님 비준 받았다 이런 식으로 서명을 받았다라는 것으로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조약 체결 비준에 대한 국회 동의와는 전혀 다른 맥락에서 국회 비준 동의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헌법 육십 조에서 말하고 있는 국회 동의는 체결 이전에 사전에 동의하는 것을 원칙적으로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국회 동의의 취지는 중요한 조약을 맺을 때 대통령 혹은 행정부가 임의로 그것을 체결하지 못하도록 미리 국민의 대표권을 부여받은 국회가 사전에 그것을 논의하고 동의하고 따라서 행정부의 행위를 견제할 수 있도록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행정부가 마음대로 조약도 아닌 선언을 서명하고 와서는 사후에 국회에게 계속해서 동의해달라고 마치 비법적으로 떼를 쓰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의 모습은 전혀 법률적이지 않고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판문점 선언에 들어있는 조항의 내용은 너무나 포괄적이고 추상적입니다. 지금 두 해에 걸친 예산만으로도 사천억 원 이상을 제출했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번 동의를 받고 나면 앞으로 최소한 수십조에 달하는 총 비용에 대해서 이미 사전에 다 동의를 받은 것처럼 행세할 것이라는 점이 바로 우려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판문점 선언의 경제협력 조항은 비핵화 조항과 조건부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제 조항에 대한 국회 동의가 먼저 이루어지면 마치 행정부에 대해서 아무런 조건도 없는 백지수표를, 조건도 액면 금액도 하나도 없는 전권 위임을 사전에 포괄적으로 발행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국회가 권력 분립 아래에서 행정부를 견제하고 그것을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도록 하는 취지를 완전히 저버리는 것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북한으로 수십조 원의 돈이 갈 때 그것이 단순히 철로를 놓고 그 안에 침목을 놓는 데에만 쓰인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거기에는 대표적으로 사람의 임금이 지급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일부 기술자는 남쪽에서 데려갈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인력은 북한의 노동자들을 쓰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개성공단의 사례에서 보았듯 우리가 북한 노동자에게 지급하는 돈은 정상적인 임금이 아닙니다. 즉 노동자 개인과 가정에 돌아가는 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초코파이 하나를 놓고 광분하고 그것이 실질적인 월급 마냥 여겨졌던 개성공단의 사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돈은 어디로 가는 돈입니까? 그 돈은 김정은의 수중으로 가는 돈입니다. 수십조 원의 돈이 김정은의 수준으로 아무런 제약 없이 흘러 들어가는 길을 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용납할 수 있습니까? 이상 다섯 가지 점에서 판문점 선언의 국회 동의는 결단코 막아져야 하고 이것을 어떠한 수사로 사탕발림하더라도 절대 속지 말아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 VON 논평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